안녕하십니까. 주식천재 백사장입니다. 자, 잘 지내셨나요? 자, 여러분들 제 급등주 드렸죠. 엊그저께 거. 자, 증거 영상. 우리는 항상 증거로 얘기합니다. 왜? 사기꾼일 줄 생각하니까, 그쵸? 말투 자체가 신뢰성이 안 간다라는 사람들도 있어요. 그래서 제가 항상 증거를 꺼내놓고 뭐든지 합니다. 자, 보시겠습니다. 자, 여러분 제 사이트입니다. 자, 보시면요. 자, 여기 보이시나요? 여기. 자, 보시면 동영상. 자, 4일 전 보이시나요? 레이져옵텍 드렸죠, 제가. 자, 떨구면 지지. 다음 주 급등 예상주 레이져옵텍 4일 전입니다. 자, 오늘 얼마나 올랐을까요? 한번 그 묘미. 자, 그 묘미, 묘기 한번 보시죠. 자, 여러분 보시나요? 오늘 자, 29.89 상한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레이져옵텍 오늘 상한가 같습니다. 너무너무 축하드립니다. 여기 갖고 계신 분들 떼돈 보셨죠? 자, 주식천재 백사장 믿으시면 됩니다. 믿고선. 자, 저와 같이 가시면요, 떼돈 방송 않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렇다고 너무 몰빵하지 마시고 잘 봐가면서 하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주식천재 백사장 여러분들과 함께합니다. 또 잠시 후에 종목도 드립니다. 종목도 드리니까 여러분 끝까지 방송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레이져옵텍! 자, 4일 만에 상한가 같습니다. 자, 이 정도면 여러분 뭔 사기꾼 뻐놓고 아니겠죠? 자, 제대로 합니다. 제대로. 자, 4일 만에 상한가 종목 드렸습니다. 자, 다음 종목 또 드리겠습니다. 자, 다음 종목은 HJ중공업입니다. 뭐라고요? HJ중공업. 아시겠죠? 자, 보시면 자, 21선까지 올라 그러죠? 자, 그쵸? 자, 21선까지 올 수도 있어요. 잘 보셔가지고 11선 타고 갈 수도 있고요. 뭐라고요? HJ중공업. 자, 돈 따신 분들은 구독, 좋아요 좀 해주십시오. 안 해주시면은 자, 2년 내에 대머리 되십니다. 자, 대머리 되시니까요. 자, 빨리 해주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구독, 좋아요. 여러분들의 양심에 맡깁니다. 돈 들어가는 것도 아닌데 상한가가 가져간데 이걸 안 해주면 어떡합니까? 그쵸? 4일 만에 상한가가 나는데요. 그쵸? 자, 여러분 레이져옵텍 너무 축하드리고요. 자, 영상 끝까지 들어주시는 분의 한 종목 더. 저 서비스 종목 나갑니다. 잠시 후에 서비스 종목 나갑니다. 좋아요, 구독 필수입니다.
자, 이제 드릴 종목 하나 드리겠습니다. 자, 영상 끝까지 들어주신 분, 특별 서비스 종목. 자, 뭐냐고요? GNC 에너지입니다. GNC 에너지. 자, 정배열로 가고 있고요. 제가 예전부터 이 종목을 많이 추천해서 제 영상에 초창기에 이때 샀습니다. 이때 사셔갖고 지금까지 몇 프로죠? 거의 한 60%까지 수익 보고 계신 분도 계세요. 뭐라고요? GNC 에너지입니다. 자, 끝까지 들어주면 하나의 서비스 종목 GNC 에너지 드렸습니다. 자, 오늘 종목 두 개 드렸습니다. HJ중공업, 그 다음 GNC 에너지 드렸습니다. 자, 여러분 아직 급등주 받아서 수익 내시고요. 좋아요, 구독은 필수입니다. 좋아요, 구독 안 해주시면 2년 내에 대머리 되신다. 자, 돈 벌고 이런 거 안 하면 돈 들어가는 것도 아닌데 안 하시면 대머리 되신다. 아시겠죠? 자, 부탁드립니다. 주차장 백사장 여러분들과 함께 하십니다. 야, 여러분 이거 돈을 갖다 정말 소개를 많이 해주셔야, 소개해 주셔야 급등이 빨리빨리 갑니다. 자, 아시겠죠? 그래야 세력들이 돈이 안 들어가 빨리 올 수 있으니까 아시겠죠? 자, 주식천재백사장 여러분들과 함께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恋は一つじゃないから、今度は必ずからそうよ。もっとポップに言ってみようよ。涙も。